기마 대 원앙마 장기입니다. 마 올라가고요. 기마도 올라가고 면포하고 차기를 확보하고요. 중앙줄도 열고 상도 올라갈게요. 올릴 텐데 수비 한번 하겠습니다. 다 올렸고요. 왕을 옆으로 해주고 병을 옆으로 왔고요. 차가 올라가 볼까요? 상이 빠지고, 그러니까 지금 잡으라는 거죠. 안 잡으면 뭐 다른 데 가겠다. 프로 말을 잡는 거. 일단은 마달라고 한번 가고요. 아, 끼우지 말라. 끼우지 말라 이런 소리네요. 상 올라가고. 이제 안 잡으면은, 근데 옆으로 하면은 일단 여기를 잡을게요. 상으로 잡으면 마가 잡히니까요. 지금 뭐 이렇게 붙이는 건 안 되죠. 한번 눌러주고, 이제 상이, 그죠? 안 잡으면은 이제 상이 간다 이런 소리고, 포가 넘고요.
포가 또 씌우니까요. 일단 왔는데 차달라고 가고 대하자고 오겠죠 아마. 아, 포장을 부르면 차가 가서 막는다. 이런 수고 마가 올라가면 이쪽으로 붙이죠. 여기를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차가 반대로 돌까요? 차 반대로 돌면 열고 들어오는 게 좀 부담되니까 일단 포장 부르고요. 차 내려오면은 다시 오고, 그 다음에 상달라고 한번 갔다가 차 있는 라인 한번 잡고요. 대하자고 올 것 같긴 하죠. 대를 피해주고 이쪽 가고요. 또 누를 수 있습니다. 포가 잡는다. 아, 그러네요. 여기서 대를 했어야 이걸 못 당겼죠. 그런 상황이고, 올리고요. 대를 하자고 하고, 마가 한번 올라가고요. 포로 잡나요? 잡으면 차로 잡겠죠 아마. 잡을 때 마가 잡을 때 포 달라고 간다. 이제 말을 잡았고요. 일단 잡아주고, 올라가고요. 잡진 못하죠. 지금 포장이라 잡을 순 없고. 또 올라가면은 마는 어디 피할 테니까요. 이쪽으로 가겠네요. 마가 이쪽으로 가면, 근데 올라간 졸이 좀 위험하긴 하죠. 잡고요. 잡고 잡고요. 졸이 차가 달라고 옵니까? 옆으로 해주고, 마가 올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하고요. 차가 오면은 일단 한번 올려서 지켜주고, 마가 장군이 있어가지고요. 그 점이 문제죠. 왕이 들어가면 되기는 하는데 확실히 워낙 마니까 이제 상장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점이 문제가 되고요. 포가 넘었다가 상장을 부르면, 포가 넘었다가 상장을 부르면 포가 막을까요? 그죠? 상에 올라왔고, 차가 와서 달라고 할 때 올리면 상으로 잡겠다 이런 소리인가 봐요. 일단 가서 병을 달라고 해주고, 포로 지켰고요. 포 한번 넘고 산길이긴 한데, 차가 왔네요. 차가 왔고, 올린다, 올린다, 올린다. 일단 여기 가서 병 달라고 할게요. 여기는 아직 마가 지켜주고 있으니까.
마가 들어올까요? 들어오는 수. 피해주고 차달라고 하고, 포가 넘으면은 상이 잡죠. 그래도 못 넘는데 차가 여기를 올려서 잡으면 여기 잡으니까 차가 내려오고요. 여기 가서 마달라고 가겠다 이거죠. 마가 먼저 올 수 있고요. 마장에 제 포가 위험하니까 일단 피해주고, 마장 부르면 여기 막아가지고 차가 여기 잡을 수 있었네요. 그런 수가 됩니다. 일단은 마달라고 한번 가고 다시 들어올 수 있고요. 마장 부를 수 있고 둘 중에 하나인데 마장을 불렀어요. 아, 이거 올리면 마도 있어서 잡을 수 있다 이거네요. 옆으로 하면 상이 잡으니까 올릴 때 상으로 잡을 때 잡으면 마가 있으니까 뭐 잡을 수 있다 이런 수. 이렇게 하고요. 상으로 먼저 잡겠죠. 그러면 저는 가서 마랑 병을 달라고 하고, 이걸 먼저 차로 잡진 않을 거잖아요. 그쵸. 뭐 이런 수를 뒀고, 저는 여기 달라고 한번 하고요. 이게 여기서 다 교환이 되면 제가 하나 손해 보죠. 그때 이러면은 올라가서 양병을 달라고 해주고, 지금은 상으로 못 잡네요. 길을 막아서.
여기를 주면은 마가 쫓기니까 이쪽으로 아마 줄 것 같았고요. 그 다음에 마가 이렇게 가서 상이 좀 상장 부르면 좋은데 살을 올려놔 가지고요. 상장 못 부르죠. 마 가서 달라 그러면 또 올린다. 근데 여기를 한번 붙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마가 이쪽으로 빠지니까. 붙여주고요. 누르고 싶은데 산길이라서 좀 누르기가 그렇죠. 마가 왔고요. 마가 어디를 갈 수 있을까요? 여기는 산길이니까 못 가고. 상이 들어와서요. 말을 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쪽으로 오면 한번 올리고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잡히니까 다시 갈 수도 있고, 올렸을 때 몇 마로 갈까요? 다시 갔어요. 마가 가서 달라고 하면 옆으로 올리나요? 올릴 수 있고, 아, 올리는 수. 잡고요. 대를 하는데, 대를 하자 그러면 말을 잡나요? 같이 잡나요? 말을 잡으면 저도 잡고요. 안 잡았어요. 이렇게 해주고.
여기는 마가 지켜주고 있으니까요. 괜찮은 상황이고, 상이 간다. 둘. 갔다가 왔다가 간다. 상 한번 움직일게요. 근데 여기 마가 지켜주고는 있지만요. 포가 이렇게 와서 말을 달라고 하면은 잡히니까 그 점은 좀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아, 여기 들어가서, 와, 그러네요. 여기 들어가서 상으로 말을 달라고 하겠다. 아, 여기 있고 옆으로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상이 나와서 달라 그러면 또 옆으로 해주고요. 일단은 이쪽으로 한번 갈게요. 근데 이 그림은 마가 여기밖에 못 가죠. 근데 이걸 좀 붙여오면 좋을 것 같아요. 상장 저도 지금 안 좋습니다. 수비가 좋은 상황은 아니고요. 붙여주고 마가 이쪽은 안 갈 것 같은데 상이 들어오고요. 제마도 별로 갈 곳은 없습니다. 여기 지금 산길이고요. 산길 조심해야죠, 항상. 붙여서 지켜주고 살을 잡겠다는 수인가요? 마 한번 들어오고요. 사 잡으면 뭐 잡는데 상 달라고 하고요. 아, 상이 중앙으로 가려고 했는데 이렇게 되면 갈 수가 없네요. 마가 뭐 딱히 갈 곳이 없어서 일단 한번 진출은 해주고 올리고 대하자고 한번 할까요? 상이 가야 되는데 왔다가 간다. 포가요, 이쪽으로 오려고 시도할 수도 있겠어요. 양기상이 됐네요. 원래 원앙만 두시는 분들이 양기상 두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후반에 양기상으로 되는 거는 또 드물게 오늘 처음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막아오겠다. 일단 한번 올리고요. 여기는 또 산길이네요. 한번, 그래도 한번 이렇게 할 수는 있네요. 상이 저도 있으니까. 또 올라가고 조리 올라가야죠. 그래도 조리 올라가야 되고, 상이 여기 왔어요. 그리고 한번 더 올라가고요. 아, 여기 양득하겠다. 양득 안 되죠 지금. 잡으면 잡을 때 마루 잡으면 마루 잡고요. 여기 왔네요. 상 달라고 한번 갈까요? 확실히 상 두 개 많으니까 제가 수비가 영 어렵습니다. 그런 건 있죠. 간접적으로 포를 위협한다. 이러면 여기 양득이 되죠. 잡을 때 포로 잡으니까. 그런 건 되는데. 근데 이렇게 양득을 하면요, 마가 이렇게 들어와서 상이랑 동시에 걸 수는 있죠. 일단 조를 당겨오고 양득을 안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하나요? 마루는 안 잡잖아요. 그럼 이렇게 와서 상이랑 포를 겁니다.
포 돌아가고 상을 주겠죠. 잡고 이러면은 마지막은 이제 마 하나인데요. 마 어디 가고 저도 이렇게 가고 마가 조를 달라고 가야 되는데 자리가 안 나오죠. 그냥 이렇게 오면은 지켜주면서 끝납니다. 마가 잡을 수가 없어서요. 마지막엔 그러니까 양득을 안 했어야 되죠. 양득을 하니까 상이 그냥 잡혀가지고 양득은 1점을 이득을 보는 건데요. 3점이 잡히니까 오히려 2점 손해를 봤죠. 이 상황은 이제 포랑 마만 있어가지고 마로 포를 잡아도 점수 역전이 안 되니까요. 역전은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기마 대 원악마 장기였고요. 초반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 근데 확실히 <laughs> 제가 수비를 먼저 했잖아요. 선수를 잡았는데 수비 먼저 하니까 장기가 좀 오래 갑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공격을 해야 제가 막 공격을 해서 이겨서 빨리 끝나든 또 공격을 하다가 져서 빨리 끝나던 제가 공격을 빨리 해야지 장기는 금방 마무리는 되는데요. 제가 수비를 해버리니까 장기가 좀 오래 갔죠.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초에서 수비적으로 나오면은 대국 시간이 길어지긴 합니다. 한번 눌렀고요. 하고 달라고 하고요. 돌아오고 그 다음에 그죠. 여기서 대를 했어야지 차가 이렇게 들어가서 누를 수가 있죠. 근데 이러면 상이 나오니까 이것도 괜찮은 그림인 것 같습니다. 제가 사선을 잡을 수 있어요. 그죠. 올라가는 게 되죠. 사선에 와서 이쪽에 또 공략할 수 있고. 여기선 대를 하는 게 좋은 수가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여기서 실수를 하셨어요. 병이 하나 잡혔고요. 그리고 갔다가 아직은 못 잡습니다. 마가 있으니까요. 근데 포가 넘어오면 잡을 수 있죠. 그러니까 마 들어오는 것보다 포가 넘어오는 게 더 먼저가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했고, <laughs> 마장을 불러서 피하고요.
옆으로 붙이고, 이거 옆으로 붙인 이유가요, 이걸 만약에 상으로 잡으면요, 예를 들어 제가 이걸 잡으면 뭐 차로 잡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문제는 처음에 상으로 잡아야 되잖아요. 상으로 잡으면 제가 여기 끼울 수가 있어요. 말을 달라고요. 마가 뭐 피하면은 여길 잡는 게 좋네요. 여길 잡으면서 상을 걸고요. 상을 걸고요. 마가 이걸 잡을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상으로 먼저 잡아야 되는데 잡으면 끼운다. 그거 때문에 올렸죠. 그랬더니 올리면서 이제 상길을 막았고요. 저는 병을 달라고 한번 하고, 옆으로 갈 때 올라가서 양쪽 병을 하나 또 잡게 됐습니다. 여기서도 하나 그냥 잡고 여기서도 하나 그냥 잡아서 점수가 이제 제가 역전을 했고요. 상이 와서 한번 달라고 했을 때 이쪽으로 오나 아니면은 뭐 이쪽도 있는데 이쪽은 안 가죠. 이쪽은 올 수 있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면은 뭐 올려서 쫓아낼 수도 있고요. 넘어서 쫓아낼 수도 있는데 이쪽으로 오진 않았고 다시 돌아왔고요. 마가 병을 달라고 하고 교환하고요. 여기에서 저는 이렇게 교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대를 했습니다. 대를 하니까 상이 두 개여서 공격하기는 더 좋죠. 단지 근데 병이 없어 가지고요. 지금도 후반인데 이제 좀 교환되고 마지막에 제 졸 3개 올라가면은 좀 곤란하긴 할 겁니다. 상이 여기 와서 말을 쫓아내면 마가 피하면은 여기 잡히니까 미리 옆으로 했고요. 그죠? 와서 말을 쫓아내서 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어느 순간 이제 양기상이 됐어요. 양기상 장기가 됐고요. 원악마 두시는 분이 양기상 두는데요. 이렇게 끝날 때 양기상이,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분이 양기상 포진을 하시는 분은 아니죠. 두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죠. 저도 뭐 귀마지만 어떻게 두다 보면 갑자기 마가 양쪽에 귀에 붙어서 양기마 장기 되고 그러는데, 일단 상 같고요. 근데 마가 아까도 여기 그냥 들어왔는데 별로 할 일 없었는데요. 지금도 별로 할 일은 없습니다. 들어왔지만. 그 다음에 상 달라고 가고 마지막에 이제 양득을 하면은 이렇게 걸리는데 이걸 놓치셨어요. 상이 잡히면서 이제 점수 차이가 역전이 힘든 그런 상황이죠. 이 조를 그냥 잡아도요, 제가 점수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끝이 납니다.